안녕하세요. 제프비즈 영어의 제프입니다. 자, 우리 오늘 할 곳은요. 우리 지금 하고 있는 큰 줄기 먼저 보면요. 우리 이제 시각자료. 처음에 이제 영어 Presentation 시작하고 내용 전개하고 영어 프레젠테이션에 빠질 수 없는 시각자료 활용하는 거 한번 하고 있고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무엇을 뭐 보겠습니다. Let's look at. 처음에 이거 Let's take a look at 더 많이 쓴다고 했죠. 그리고 뭐를 보여주고 있다. This shows 이렇게 봤었고요. 자, 오늘 할 것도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우리는 뭐뭐를 볼 수 있습니다. 뭐 시각자료 보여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we can see that절 이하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는 거죠. 네, 아주 간단합니다. 보면은 we can see increase over time. 시간에 따라서 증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는 over time 이렇게 하는 거겠고요. 자, 그리고 뭐 네, 여기 보면요. We can see that viewership peaked in August. 자, 우리 이거 학생들이 질문 많이 하는데요. 우리 viewership 이게 뭐예요? 이게요. viewership, viewer 시청자 ship 시청률이에요, 이게. 자, 시청률이 뭐라고요? viewership입니다. 자, 그게 어떻다고요? peaked. 우리 뭐 피크를 찍었다고 하죠. 가장 이제 피크를 찍었다 올라갔다 그런 말이고요. 언제? In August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네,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 할 것도 정말 간단한데 비교할 때요. Let's compare 이거고요. 그러니까 어떤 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Let's compare 뭐뭐 써주면 되겠고요. 우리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웠던 A와 B를 비교하다. 이거 생각나시나요? 뭐요? Compare A with B. 그것도 나올 거예요. 자, 볼게요. 그래서 let's compare the two types. 네, 두 타입을 비교해보자. 그리고 let's compare Korea to Japan. 이렇게 비교해보자. 그러고요. 여기 보면요. Let's compare the black version. 자, 검은색 black 버전과 이거죠. With. 그래서 compare A with B 하면요. A와 B를 비교하다죠. 그리고 이 with 자리에 이 앞에처럼 이렇게 to를 쓰기도 한다는 거죠. 이렇게 비교할 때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네, 그렇죠? 그래서 보면 되겠고요. 여기 잠깐 더 볼까요? 여기 뭐 dialogue 보면요. The big question. 자, 우리 요거 볼게요. 자, big question이 뭐라고 할 때요. 이거 많이 쓰는 말인데요. The big question is 뭐뭐뭐 하면은 큰 문제. 그러니까 이게 뭐였어요? 여기 지금 잘 나왔네요. 가장 중요한 문제, 뭐 가장 우리가 지금 얘기해봐야 될 거 그거 있죠. 그거를 우리가 big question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big question이 뭐뭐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뭐 그리고 여기 보면은 come out on top. 자, on top으로 이제 나온 거니까 뭐예요, 이게? 1등하다 이겁니다. 1등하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let's compare. 자, A와 B를 비교한다네요. 자, 뭐예요? Our product 그리고 with 나왔죠? With competitors. 경쟁사들의 것과 우리의 product를 비교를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네, 정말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봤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이번 시간에 교재에서 알아봤던 우리 we can see 얘랑 let's compare 비교하는 거 얘를 이제 활용을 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이제 그 시각 자료를 보여줄 때 쓰는 전반적인 패턴들이 있어요. 그거 한번 쫙 알아볼 거예요. 우리 한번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